야, 차이가 많이 나네요. 확실히 지금 이 상태가 뿌리 발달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더 생육이 좀 왕성하다라는 느낌이 나는 거고요. 떡잎서부터 차이도 나고 이 색감이라든지 여러 가지 차이가 확연히 나는 것 같아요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지난번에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 부직포를 덮는 것과 안 덮는 것들의 차이점이 어느 정도냐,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고 실험 재배를 이렇게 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1차적으로 전체를 다 벗기는 건 아니고 한 부분만 벗겨볼 건데, 부직포를 벗겼을 때 이쪽의 마늘 상태하고 지금 이제 부직포를 덮지 않은 곳의 마늘 상태하고 그걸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보통 물이 오른다라고 해서 이제 뭐 뿌리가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건 한 2월 한 말 정도부터 아마 움직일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비료를 주고 하는데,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이 상태를 보고 비료를 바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그럼 벗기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. 자, 완전히 벗기시고요. 이쪽으로 쭉쭉 빼주세요. 이거 부직포를 지금 막 벗긴 구간이고요. 그렇지 않은 구간입니다. 상태를 봐도 지금 부직포를 덮었던 구간이 좀 볼록 일어나긴 했었는데 여긴 좀 많이 주저앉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실제로 상태가 근접 촬영을 해봐도 확연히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야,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이 크기하고, 그죠? 제 똑같은 손을 가지고 재도 그냥 같은 구간인데 대부분 다, 그죠? <laughs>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. 색깔 자체도 확실히 이제 좀 떡잎이 많이 졌던 거고, 이쪽 덮지 않은 건, 그리고 덮은 쪽은 확실히 파릇파릇한 느낌이 많이 좀 살아나네요. 제가 볼 때는 덮어줬던 쪽이 일단 추위를 덜 타니까 심한 우리가 이제 동해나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덮어주기는 하는데, 확실히 지금 이 상태가 뿌리 발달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더 생육이 좀 왕성하다라는 느낌이 나는 거고요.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하나씩 뽑아 보겠습니다. 요건 부직포 안 덮었던 구간이고요. 여기는 부직포를 덮은 구간인데 차이가 많이 나네요. 그 어쩌면은 우리가 추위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때 당시에 유니칼슘을 한번 줬었는데, 그게 이제 이쪽 겨울에는 지온이 낮아지면 어쨌든 질소나 인산이나 칼슘이나 가리나 이런 모든 영양소 흡수가 보통 10몇 도, 질소는 한 9도 정도면 되지만 뭐 인산, 칼슘 뭐 이런 것들은 보통 14도, 16도 정도 돼야지만 이제 양분이 흡수를 하는데, 부직포 덮어준 구간들은 좀 더 보온이 됐고 조금 더 이쪽보다는 따뜻한 기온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그 양분을 흡수를 하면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, 지금 눈으로 봐도 부직포 덮고 안 덮고의 차이는 확연히 나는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PD님이 이쪽에서 좀 좋다고 생각되는 거 한번 얘기를 해보실래요? 어떤 거? 요거 잘 자란 것 같죠? 이쪽에 부직포를 안 덮은 구간에서. 이 중에서 이제 좀 잘 자란 놈이고, 이 중에서도 좀 잘 자란 걸 찾는다면 이거 정도가 잘 자랐을까요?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이 정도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다 놓고 해보죠. 부직포 덮지 않은 구간에서 제일 좋은 것과 그냥 평균치고요. 그냥 보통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나마 이제 제일 잘 됐던 거, 경우에 따라서 뭐 조금 잘 된 거를 뽑아 놓은 건데, 이렇고 이쪽은 조금 잘 된 것과 그냥 평균적인 크기. 근데 확실히 별 차이가 없어요.
이거는 확연히 차이가 나고, 지금 밭 상태를 봐도 이제 부직포를 덮었던 구간과 덮지 않은 구간은 떡잎서부터 차이도 나고 이 색감이라든지 여러 가지 차이가 확연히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제 마늘에서 좋은 거는 우리가 상품성을 볼 때는 이런 차이겠죠. 크기의 차이가 별로 없이 그냥 평균적으로 다 컸을 때 가격을 더 잘 받으니까 그런 기준을 잡아야 된다. 일단은 일손이 많이 들어가고 좀 귀찮긴 하지만 뭐 터널을 씌운다든지 또는 부직포를 덮는다든지 해갖고 이렇게 될 것 같으면 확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덮는 게 확실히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물론 덮기 전에 뭐 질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충분히 이제 방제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상태에서 비료를 뿌려도 무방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이쪽 지금 이 상태에서 비료를 여기 좀 주고 이쪽에도 일반 반까지는 이렇게 이제 줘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요 구간하고 또 저 구간 비교, 이쪽도 이쪽 구간하고 저 구간을 비교를 할 수 있는 그 형태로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제 그래서 오늘은 뭐 부직포를 벗긴 김에 줘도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제가 정을 절반 정도에다 파이프를 놨어요. 그래서 조까지만 뿌릴 예정이에요, 양쪽 다. 그래서 이제 미리 뿌리는 것과 나중에 한 3월 초나 2월 말 정도에 벗겨 갖고 그때 주는 거하고 비교도 또 해볼 건데, 아마 지금부터 줘도 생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비료를 줄 때 일반적으로 요소하고 달라갖고 얘네들은 가스 피해도 없고 작물을 태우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요 골 될 수 있으면 요 주위로 해서 이렇게 막 뿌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줬을 때 이제 이 아래 비닐 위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비가 올 때 이제 비 맞고 녹아서 흘러 들어가겠죠. 이 비료를 줄 때는 어느 정도 양이냐면 이 한 포 가지고 100평에서 150평을 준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주시면 돼요. 이거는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잘 보이라고 제가 조금 더 주기는 하는데, 보통 일반적으로 한 포 가지고 한 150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비료 뿌리는 걸 보면 딱 느껴지는 게 뭐냐면 되게 쉽게 뿌린다는 거예요. 작물이 타거나 안 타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저는 전혀 하지 않고, 사실 요맘때나 물론 한 25일이나 한 달 뒤에 또 한번 뿌릴 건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뭐 이렇게 막 뿌리겠죠. 예전에 우리가 이제 NK나 요소 베이스, 즉 요소가 질소가 한 46% 되는데 요소를 줄 때 문제는 질소가 세다 보니까 작물을 태우는 경우들이 많았어요. 이거는 이렇게 쉽게 조금 전에 제가 뿌리신 것처럼 쉽게 뿌리시면 되고, 지금 요 밭자리 보면 이제 유니칼슘이 쫙 깔렸죠. 저 절반까지. 그래서 향후에 저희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얘를 박아놓고 이렇게 이제 유니칼슘을 요까지는 뿌렸다. 이건 해도 될 말 안 해도 될 말인데 변색 렌즈를 쓰다 보니까 이 안경 자체가 변색이라 뭐 건방지게 선글라스 쓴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저는 이제 렌즈 자체가 변색이라 이 햇빛이 뭐 흐린 날이라도 햇빛이 투과가 되다 보니까 렌즈 색깔이 바뀌었네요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한 2월 말 3월 초 돼 갖고 지금 벗겨놓은 상태에서 생육을 다시 한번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도 흐리고 그래도 흐린 날씨든 맑은 날씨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 주십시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